반갑습니다. 이 시간에는 내가 바라는 우리 사회의 모습들의 예시문들을 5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본 우리 사회의 문제점 유형들을 일단 살펴보면은 가장 많은 범주가 자신의 꿈을 이룰 수 있는 사회입니다. 이러한 사회를 바란다는 학생이 약 30% 가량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안전하고 안정된 사회를 바란다는 비율이 약 26%, 10명이죠. 10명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공평한 사회를 바란다는 것이 약 8명 정도, 21% 정도 됐습니다. 그 다음으로 네 번째로는 화합하고 소통하는 사회를 바란다는 학생이 16% 정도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차별 없는 사회를 바라는 비율이 8% 정도 되었습니다. 이 5가지 내가 바라는 우리 사회의 모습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예시문을 보죠. 꿈을 이룰 수 있는 사회의 예시입니다. 우리는 삶을 살아가며 꿈이라는 것을 가진다. 꿈이란 실현하고 싶은 희망이나 이상인데 우리는 이것들을 이루기 위해 부단히 노력한다. 하지만 현실은 우리가 바라는 이상과는 다르기 때문에 현실과 이상은 충돌하기 마련이다. 그렇게 우리는 이상과 현실과의 좁혀지지 않는 간극에서 오는 괴리감을 느끼고 나서는 현실과 적당히 타협하며 살아간다. 내가 바라는 사회의 첫 번째 모습은 하고 싶은 것을 하며 살 수 있는 사회이다. 어른들은 젊은이들에게 꿈을 가져라, 포기하지 말아라, 하고 싶은 것을 해라 라고 말하곤 한다. 이 말들은 청년들에게 동기를 주는 좋은 말들임이 확실하다. 하지만 그 말들의 근거는 대개 옛날부터 살아온 어른들의 경험일 뿐이고 현재는 그러한 근거가 거의 통용되지 않는 옛날보다는 각박한 사회로 변했다. 현실과의 타협이 불가피한 것은 사실이지만 사회가 변해감에 따라 이상이 현실을 충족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현실 충족의 기준점이 높아지고 타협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이며 암묵적 강압이 되었다. 꿈을 쫓아가는 젊은이들이 타협에 타협을 반복하다 보면 이는 생각의 획일화로 이어져 결국 사회는 다양성이 결여된 사회가 될 것이다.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다면 자연스럽게 직업 만족도는 올라갈 것이고 이는 국익에도 도움이 되는 등 긍정적인 연쇄 반응을 일으킬 것이다. 두 번째로 내가 바라는 사회의 모습은 학력주의가 없는 사회이다. 6.25 전쟁 이후 나라의 발전을 위해서는 인적자원에 의존해야 했다. 국가를 발전시킬 수 있는 인적자원의 선별과 등용 기준은 학력이었다. 그때부터 높은 학력은 곧 성공의 지름길이라는 인식이 생겨나기 시작했고 학습의 궁극적인 목적은 높은 학력이 되기 시작했다. 초등학교에 입학하는 순간부터 학습의 방향은 대학 수학능력 검정시험에 설정이 되고 12년 동안의 공부의 결과는 시험 성적에 따라 결정되는 대학으로 귀결된다. 좋은 대학을 가는 것만이 전부가 아니라는 인식과 더불어 사람을 학벌로 판단하지 않고 그 사람 자체가 지닌 가치로 판단하는 사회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다. 세 번째로 내가 바라는 사회의 모습은 정신적 가치가 물질적 가치를 앞서는 사회이다. 현재 사회는 돈으로 안 되는 것이 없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사회의 전반에 걸쳐 물질 만능주의가 팽배해 있다. 이런 현대사회에서 물질적인 가치가 없다고 생각되는 요소들은 폄하되거나 짓밟히기도 한다. 요즘 흔하게 거론되는 재벌들의 갑질 논란은 물질적인 가치인 돈이 정신적인 가치인 타인에 대한 존중과 배려를 앞선 사례이다. 나는 타인에 대한 존중과 같은 정신적인 가치는 돈으로 결코 살 수 없다고 생각하며 물질이 정신을 앞서서는 안 된다고 생각한다. 물질적인 것은 그 가치가 다하면 사라지지만 정신적인 것은 사라지지 않고 세상을 발전시키는 근간이 되기 때문이다. 이렇듯 내가 바라는 사회의 모습은 하고 싶은 것을 하며 살 수 있고 학력주의가 없으며 정신적 가치가 대우받는 사회이다. 이상은 어디까지나 이루어지지 않은 바람이기 때문에 이상과 현실의 괴리는 불가피하다. 하지만 사회 구성원 모두가 노력해 이상과 현실의 간극을 좁혀 나가고자 하는 노력을 한다면 목표하는 이상이 충분히 충족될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렇게 해서 꿈이 이루어지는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이야기죠. 자, 두 번째 예시를 봅시다. 안정된 사회를 바라는 그런 주장이죠. 내가 바라는 우리 사회의 모습은 어떤 것일까? 이 질문에 대해 생각하다 보니 자연스레 나의 성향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었다. 나는 원하는 상향, 흐름, 분위기는 무엇일까? 이런 물음들 속에서 내가 정한 대답은 안정이다. 내가 좋아하는 것은 안정이고 안정이란 예상치 못한 변수가 없는 것이다. 따라서 내가 바라는 사회의 모습은 예상치 못한 사건 사고로부터 안전한 안정된 사회이다. 이 학생은 지금 안정과 안정을 동시에 이루어지는 그런 개념으로 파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사회의 기술은 비약적인 속도로 발전해 나가고 있다. 하지만 그 발전 속도를 우리 사회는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고 김용균 씨의 사망이 일주기를 맞았다. 그는 태안 화력발전소에서 홀로 작업하다가 숨졌고 그의 죽음 이후에 안전에 대한 여러가지 지적들이 나왔다. 그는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손전등 하나에 의지하며 일했다고 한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너무도 당연한 것만 같은 조명과 안전펜스는 그의 죽음 이후에 설치되었다. 그리고 작업을 하기 위해 만들어진 작업 절차서에 명시되어 있는 감독의 입회에 대한 부분은 아직까지도 지켜지지 않고 있는 상황이다. 올해 1월부터 9월까지 집계된 산업재해 통계를 보면 사고 재해자 수는 6만 9천여 명, 사망자 수는 600명 이상이다. 여기에 질병 발생까지 더하면 전체 산재 사망자 수는 1,500명, 재해자 수는 8만 명을 웃돈다. 하지만 산재를 신청하면 불이익을 주는 사례도 있어 실제 산재로 인정되지 않는 사고까지 포함하면 더 많은 노동자들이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는 결론이 나온다. 산재를 신청하면 휴직계를 쓰고 강제적으로 휴직을 해라, 이런 상황이 연출된다고 한다. 이 경우에는 생활에서 금전적으로 큰 어려움을 겪게 된다고 한다. 우리 사회는 이미 충분히 발전을 했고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안전에 대한 부주의와 산업재해 신청의 어려움이 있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한다. 정말 어려운 것이 아닌 단순히 자본주의 사회라는 구조에서의 피해자가 생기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일반적인 일이라고 느낀다. 나는 저런 불합리를 참고 견디는 사람에게도 문제가 있지만 그러한 구조를 만들고 벗어날 수 없게 만드는 기업인들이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한다.
기술력은 날이 갈수록 증가하지만 그것에 뒷받침되는 사람들의 의식이 뒤처지는 것은 마음 아픈 일이라고 생각한다. 내가 바라는 우리 사회의 모습이라는 글의 주제로 정에 대한 내용을 선택한 글이 많았다. 나의 글도 정의 연장선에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한다. 한 사람의 노동자는 한 가정의 가장이고 그들이 그렇게 힘들고 위험한 환경에서 일을 한다는 것은 가족으로서 걱정되는 일이다. 고 김용균 씨의 추모식에서 이런 말이 있었다. 일하다 죽지 않게 라는 말이었다. 나는 이 말에 대해서 우리 사회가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한다. 자, 세 번째 예시를 봅시다. 공평한 사회를 바라는 학생의 글입니다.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사람들 중 현재 사회의 모습에 만족하는 사람은 몇 명이나 될까? 짐작컨대 현재 사회의 모습에 100% 만족하는 사람은 없을 것이라 생각된다. 사람들 모두 저마다 바라는 사회의 모습이 있을 것이다. 내가 바라는 사회의 모습은 차별이 없는 사회이다. 사람들은 저마다 다른 특성과 성격을 가지고 있다. 따라서 사람들 간에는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그 차이를 인정하고 서로 이해를 해야 한다. 하지만 현대사회에서는 다르다는 이유로 차별을 한다. 차별 한 가지가 아닌 장애인 차별, 남녀 차별, 빈부격차 차별 등 여러 가지 분야에서 차별이 이루어진다. 그 중에서 세 가지를 꼽아보자면 외모로 평가하지 않는 사회, 빈부격차에 의한 차별, 그리고 학벌주의에 의한 차별이다. 여기서 지금 차별이라는 말을 쓰고 있는데 이 차별이라는 말도 여러 가지 의미로 쓰일 수가 있습니다. 이래 공평성을 이야기할 때 차별해서는 안 된다, 이런 표현으로 쓸 수도 있고, 또 이주민이라든지 그 다음에 인종차별이라든지 이런 것처럼 말 그대로 우리가 넓은 의미로서의 차별, 그런 차별까지 포함하는 차별도 있을 수가 있죠. 여기서는 이 공평해야 된다는 의미에서 공평하지 못한 차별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첫 번째는 외모로 평가하지 않는 사회, 즉 외모 지상주의가 존재하지 않는 사회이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인사를 뽑을 때 외모를 한 가지 평가 조건으로 보는 일은 흔한 일이다. 이런 사회적 인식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외모를 가꾸기 위해 수술도 하고 많은 공을 들인다. 또한 능력이 뛰어난 많은 사람들이 외모 때문에 면접시험에서 떨어지곤 한다. 하지만 사람의 외모가 잘생기고 예쁘다 해서 그 사람의 능력과 성격까지 좋은지는 알 수 없다고 생각한다. 따라서 사람의 외모가 아닌 사람의 내면을 보고 평가하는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두 번째는 빈부격차에 의한 차별이 없는 사회이다. 현대사회는 빈부격차가 심각하다. 그래서 부유한 사람과 가난한 사람 간의 교육환경, 생활환경 등 모든 분야에서 차이가 심하게 난다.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그들을 대하는 태도도 달라진다. 부유한 사람에겐 친절하게, 가난한 사람에겐 불쾌한 태도로 대하는 모습을 흔히 찾아볼 수 있다. 아이러니하게도 경제가 악화될수록 부유한 사람은 점점 더 부유해지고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해지는 것 같다. 따라서 정부 차원에서 저소득층 국민을 더 신경을 써서 빈부격차가 줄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마지막은 학벌주의에 의한 차별이다. 학벌주의, 다들 한 번쯤 들어본 단어일 것이다. 학벌주의란 개인의 능력과는 상관없이 출신 학교의 지위를 중요하게 여기는 사회현상이다. 현재 개인이 어떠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가 아닌 개인의 과거 학벌만을 중요시 여기는 것이다. 물론 출신 학교란 개인의 지금까지 해온 노력과 성과를 나타내는 것이라 볼 수 있다. 하지만 과거에는 열심히 하지 않았더라도 끊임없는 노력을 해서 현재에는 남들보다 더 뛰어난 능력을 지닐 수 있다고 생각한다. 따라서 한 사람을 평가할 때 그 사람의 학벌만이 아닌 현재의 모습을 중요시 보아야 한다고 생각한다. 모든 사람들은 똑같이 대우받고 존중받을 권리가 있다. 자신과 다르다고 그 사람이 틀린 것이 아니며 다른 부분에 있어 차별하면 안 된다. 자신의 기준에서 모든 것이 옳다는 생각을 버리고 역지사지의 관점으로 생각하고 행동해야 한다. 앞으로는 서로 다르다고 차별하지 말고 모든 사람을 공평하고 똑같이 대하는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자, 여기서 공평하게 라는 말이 나왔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차별은 바로 이 공평하지 못한 것을 지적하는 용어로서 차별을 사용했던 것입니다. 자, 네 번째, 내가 바라는 우리 사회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밝고 활기찬 사회를 바란다는 것이죠. 옛날의 우리 사회는 한국의 정이라 불리는 사람들 사이에 따뜻한 정을 나누는 문화가 곳곳에 있었다. 가령 이사를 온 후 이웃집에 시루떡을 나눠주는 풍습 등이 그 예시이다. 하지만 현재에 와서 그런 것들은 거의 찾아보기 힘든 것 같다.
나는 현재 우리 사회가 이기주의적 사고와 시기, 질투 등으로 인해 아주 삭막한 분위기에 찌들어 있는 것처럼 보인다. 이러한 분위기의 사회 속에서 우리는 과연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지 의문이다. 그렇다면 오늘날과 같은 삭막한 분위기의 우리 사회를 어떻게 더 나은 방향으로 바꾸어 나갈 수 있을까? 다시 말해서 어떤 행동을 통해 우리 사회가 밝고 활기찬 모습으로 변모할 수 있을까? 우선 첫 번째로 이기주의적인 사고를 버리는 것이다. 누군가가 자신의 이익만을 탐하고 그에 따라 계산적으로 행동한다면 그 인물 주변의 분위기는 그다지 즐거운 분위기가 아닐 것이다. 누군가가 자신의 이익과 가치를 남에게 강요하는 것은 옳지 않다. 그 행동으로 인해 부당함을 느끼는 상대방과 마찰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이다. 또한 갈등 해결의 과정에서 감정이나 체력 등이 소모되면서 쌍방을 지치게 하는 결과가 초래될 것이다. 하지만 이러한 이기주의를 버리고 타인을 배려하는 태도를 함양한다면 서로 감정 상하는 마찰이 없는 상호작용이 가능하게 될 것이다. 둘째, 사람들이 시기와 질투를 끊는 것이다. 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자신과 남을 비교해본 경험이 있으리라 생각한다. 그리고 남이 소유하고 있는 것이 본인에게 없을 때 부러움을 느끼거나 더 나아가서는 질투해본 경험도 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러한 생각을 지양하는 것이 좋다. 그러한 시기나 질투 같은 사고방식은 자신에게 상대적 박탈감만 안겨주는 독이 된다. 나는 사람들이 자신만이 가진 특별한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는 것이 오히려 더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한다. 다시 말해서 나만의 고유한 장점을 찾아 살리는 사고방식을 갖추는 것이다. 그렇게 한다면 시기와 질투를 근절할 수 있을 것이다. 셋째, 다양한 주제로 활발한 의사소통을 하는 것이다. 삭막한 사회 분위기를 조장하는 이유 중에 하나로 사적인 의사소통 같은 교류활동의 감소도 한몫한다고 나는 생각한다. 시골 마을의 경우는 어느 집의 수저 개수가 몇 개인지 알고 있다고 할 정도로 의사소통이 활발하다.
하지만 바쁜 도시에서 생활하는 우리의 경우는 타인과 좀처럼 터놓고 이야기하기가 쉽지 않다. 그러다 보니 사람들 사이에 고민과 같은 진솔한 얘기를 하는 것은 매우 어렵다. 나는 업무적인 이야기로만 의사소통이 이루어진다면 그 사회의 분위기는 상당히 삭막할 것 같다고 생각한다. 꼭 업무적인 이야기 외에도 일상이나 고민 등의 이야기도 함께 나눔으로써 삭막한 사회 분위기를 더 밝은 모습으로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한다. 어떤 일이든지 간에 첫 단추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한편 어떤 일이라도 첫 단계가 제일 어려운 법이라고도 생각한다. 내가 제시한 위 세 가지는 처음부터 바로 시작하기에는 어려운 과업들이다. 하지만 개개인이 아주 사소하고 작은 것부터 실천한다면 그 파급력은 상상을 초월할 것이다. 옛날 속담 중에 로마는 하루 만에 건설되지 않았다는 말이 있다. 나는 따라서 우리 사회 구성원들이 위 세 가지를 실천하다 보면 시간이 지나 우리 사회는 삭막함을 탈피하게 되리라 생각한다. 다시 말해 우리 사회를 한껏 밝고 활기찬 분위기로 가꾸어 나갈 수 있을 것이다. 그런데 여기서 학생들이 제시하는 여러 가지 해결책들은 우리의 자세만 바꿈으로써 이렇게 사회가 한껏 밝고 활기찬 분위기로 바뀔 수 있을 것 같이 이렇게 생각하지만 우리의 현실이 경제가 어려워지고 그러면은 그런 밝고 활기찬 분위기를 유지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에 대한 염려도 먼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차별 없는 사회를 말하는 다문화 사회에 대한 바람을 이야기한 글이 있습니다. 그렇죠? 세상의 여러 문화를 가진 사람들이 한데 모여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면서 살아가야 마땅한 다문화 사회에서는 현재 눈에 띄는 문제들이 보여지고 있다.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기보다는 자신의 문화가 더 우월하다고 생각하여 상대의 문화를 받아들이지 않는 경우 또는 다른 문화를 동경의 대상으로 바라보고 자신의 문화가 타 문화를 모방하도록 하는 경우 등의 여러 상황들이 있다. 이렇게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는 이 사회에서 자기 문화와 타 문화에 대한 우리의 인식이 균형적이지 않다면 어쩔 수 없이 분열, 부정적인 상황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 우리나라는 한국 남성들의 국제결혼 비율이 증가하면서 다문화 사회가 되었다. 이에 따른 다양한 문제들이 발생하는데 이러한 문제들을 극복하면서 우리나라가 글로벌 사회로 거듭나기 위한 방안을 생각해 보았다. 이 학생도 내가 본 우리 사회의 문제점을 다문화 차별의 문제였다고 그렇게 글을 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과제에서는 내가 바라는 우리 사회의 문제점은 바로 그러한 다문화에 대한 차별을 극복하는 것, 그것이 내가 바라는 우리의 사회의 모습이다. 이렇게 지금 논리를 전개할 것 같습니다. 첫째, 문화적 갈등을 최소화하고 의사소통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노력이 필수적이다. 의식주 생활면에서 다른 문화를 받아들이기 위한 인식의 변화가 필요하다. 무엇보다 다문화 가정을 꾸리고 살아가는 가족 구성원들의 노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원활한 소통을 위해서는 시간을 내서 상대가 사용하는 언어를 배우고 그 언어에 익숙해지도록 노력해야 한다. 그러니까 일단 의사소통이 일단 잘 돼야 한다. 그래서 의사소통을 위한 노력을 먼저 해야 되겠다. 그런 얘기죠. 둘째, 다문화 가정을 위한 탄탄한 사회복지 서비스가 필요하다. 이주 여성들을 위한 일자리를 제공해주고 그들이 우리의 문화와 언어를 쉽게 배우며 빠르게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한다. 뿐만 아니라 이들은 대부분 선진국이 아닌 개발도상국 출신이 많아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어 빈곤을 겪는 경우가 많다. 따라서 국가는 다문화 가정 자녀들의 추가 학습, 이주 여성들의 무료 학습, 장려금 전달 등의 사회복지 서비스를 제공해야 된다. 우리나라의 이주 여성들의 문제는 이주 여성들이 가난한 나라에서 온다는 그런 문제점도 있지만 그 이주 여성을 맞이하는 그런 그 국내의 그런 남성들도 경제적으로 상대적으로 경제적으로 어려운 그런 사람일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가정 전체가 처음부터 상대적으로 가난한 경우가 많죠. 셋째, 글로벌 사회가 되기 위해 한국 국민들을 대상으로 인식 개선 교육을 진행해야 한다. 이주 여성뿐만 아니라 이제는 전 세계가 벽을 허물고 통합하고자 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선진화된 우리의 인식이 없다면 어떤 통합도 받아들이기 힘들 것이다. 우리나라에서 살아가는 외국인들이 사회적 소수자로 소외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끊임없는 관심과 애정이 필요하다. 그런데 그 이주 여성들도 우리나라의 어려운 가정에 이렇게 결혼을 해서 오게 되는 것은 그들 나라보다는 우리나라의 어렵게 사는 사람들의 생활 수준이 높기 때문에 그런 국제결혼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경제적 약자들이 더욱더 경제적으로 안정된 상태에 갈 수 있으면 이런 이주 여성의 문제도 더 빨리 해결되는 것이죠. 그래서 경제 발전을 전체적으로 더 빨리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는 것이 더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대한민국이라는 공동체에 외국인들이 들어와 글로벌 사회, 다문화 사회를 만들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에 자부심을 가져야 한다. 우리가 그만큼 다른 나라들보다, 이주 여성들의 나라보다는 잘 살게 돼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더 잘 살게 되도록 하면 자연적으로 그런 문제는 해결돼 나가겠죠. 복지도 그만큼 향상될 것이고, 다 함께 더불어 살기 위해 인식 변화와 같은 개인적 노력, 또한 제도를 적용하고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등 국가적 차원의 노력이 필요하다. 우리의 이러한 노력으로 대한민국이 대단한 글로벌 사회, 다문화 사회로 거듭나며 모두가 행복한 사회가 될 수 있길 바란다. 자, 여러분들은 5가지 정도의 내가 바라는 사회의 모습들에 대한 주장을 들어봤습니다. 그러나 전부 마음 자체를 바꾸고 정신적으로 노력하면 된다, 그런 이야기들만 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 우리의 물질 생활의 향상이 뒷받침돼야 된다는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그게 가장 선결돼야 할 요건인데도 말입니다.
그래서 대안 없는 그런 그 주장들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전체적으로 모든 학생들의 글이 다 그런 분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아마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어떤 편견을 가진 이념교육 때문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우리가 물질생활의 향상이 먼저 전제되고 처음부터 경제 성장이나 발전을 위한 노력을 갖춘 다음에 이런 문제들을 이렇게 쉽게 해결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대안 제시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의문사항은 밴드 질답 채팅을 이용하면 되겠고, e클래스 게시판이나 문자를 통해서도 질문을 하면은 적당한 시간에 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